안녕하세요, 유나입니다. 오늘은 약속드린 Night Secret Care 삼 단계를 보여드리려고 해요. 중요한 날을 앞둔 전날 밤 해주는 저만의 노하우를 드디어 공개하네요. 오늘 이 방법은 왜 다음날 피부 예뻐 보이려고 마스크팩 사다 붙였다가 오히려 성분 안 맞아서 피부가 뒤집어진 경험 있으신 분들께 특히 강추드리는 방법이에요. 자, 트러블 위험은 없으면서 다음날 피부가 드라마틱하게 살아나는 유나의 Night Secret Care 삼 단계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? 화장대 앞에 이렇게 향초까지 켜고 앉으니까 여러분들이랑 진짜 얼굴 보고 수다 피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래도 오늘 해야 할 일을 해야겠죠? 오늘의 주 재료는 여러분들 집에도 다 있는 크림이에요. 이 크림으로 효과가 너무 좋은 팩을 하는 법을 알려드릴 건데요. 이 크림팩이 오늘 보여드릴 총 삼 단계 중 이 단계고요. 앞에 일 단계, 뒤에 삼 단계는 이제 요 크림팩 효과를 확 높여주는 전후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. 자, 먼저 일 단계는 각질 제거인데요. 만약에 하루 이틀 전에 각질 제거를 하셨다면 바로 이 단계로 넘어가셔도 돼요. 그것도 기왕이면 각질 제거를 일 단계로 한 날 이, 삼 단계를 쭈루룩 해주는 게 효과는 훨씬 좋거든요. 그래서 저도 웬만하면 날짜를 맞춰요. 평소 제가 쓰는 필링제 많이 물어보셨는데 저는 요 탈락 제품이나 요 닥터지 제품 번갈아 가면서 쓰고 있어요. 오늘은 요 뒤필링 제품으로 해볼게요. 원래는 각질 제거를 화장 잘 먹기 위한 목적으로도 하지만 원래는 기초가 잘 흡수되기 위해서 꼭 해야 돼요. 아무리 좋은 기초나 팩을 해줘도 각질 때문에 흡수가 잘 안 돼서 효과를 못 보는 경우가 많거든요. 물기 없는 얼굴에 일단 얇게 발라요. 그리고 약 오 분 후 물을 묻혀서 각질이 녹는다는 느낌으로 살살 러빙해줘요. 일단 이 제품은 심하게 민감한 제 피부 기준으로 자극이 덜한 편인데 튼튼한 피부에 각질도 두텁다면 이건 효과가 좀 약할 수 있어요. 아, 간혹 이걸 완전히 말려서 밀어내듯 벗겨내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이 방법은 민감 피부에 맞지 않으니 참고하세요. 참고로 양은 많지만 어찌됐든 살 때 이 뒤필링 제품은 가격대가 좀 있고요. 그래서 저렴한 걸로는 이 닥터지 제품 괜찮거든요. 이건 물기 있는 상태에서 바르는 거라 욕실에 두고 샤워하고 나와서 써요. 주로 만사 귀찮을 때 간단하게 할 때 사용하기 좋더라고요. 뒤필링보다는 살짝 강한 느낌이라 이건 한 번 쓰면 십 일 텀, 뒤필링은 오 일에서 일주일 텀 이렇게 쓰고 있어요. 드디어 이 단계 크림팩인데요. 궁금하셨죠? 요 크림을 물과 섞어서 팩으로 사용하는 방법인데요. 요거 제가 이제 가끔 가는 에스테틱 있잖아요. 거기에 원장님 톡에 알게 된 방법인데 어, 효과가 진짜 좋거든요. 그래서 아무래도 이거는 여러분들과 공유를 해야겠다 싶어서 또 들고 나왔죠. 방법은 먼저 평소 사용하는 크림을 볼에 덜어주는데요. 얼굴에 한 번 바르는 양의 세 배 정도면 적당해요. 오늘은 시카크림으로 진정 효과를 보려고요. 물은 정제수나 생수를 쓰고요. 대략 소주 반 잔 정도를 넣으면 좋아요. 이제 팩붓으로 덩어리가 없어지게 잘 저어주면 끝! 크림 점도에 따라 비율은 살짝 달라질 수 있는데요. 몇 번만 해보면 요령이 생겨요.
이제 부직포 화장솜을 넣어 적시는데요. 스킨푸드 화장솜 기준 여섯 장이면 딱 좋더라고요. 필링한 피부에 평소대로 토너로 피부를 정돈하고 에센스나 세럼을 발라줘요. 시중에 파는 마스크 시트지를 적셔도 되는데 부직포 화장솜이 촉촉함이 더 안 마르고 오래 가잖아요. 그래서 더 좋더라고요. 크림은 불투명한 크림, 투명한 젤 크림 다 상관없는데 건성 피부엔 불투명한 크림이 조금 더 보습감이 좋더라고요. 이제 삼십 분이 됐으니 떼어볼게요. 오, 환해졌죠? 구입해서 쓰는 마스크가 편하긴 하지만 좀 일부 안 맞는 성분 때문에 이뻐질려고 붙였다가 오히려 뭐가 나는 경우도 있고, 또 지나친 영양감 때문에 피부에 부담이 오는 경우도 있고, 마스크팩이 굉장히 묵직한 보습감이라면 요 집에서 만들어 쓰는 크림팩은 평소 쓰는 크림이니까 트러블이 없고 순하면서 굉장히 안에서부터 얇게 여러 겹 차오르는 듯한 수분감? 어, 이거 직접 해보시면 그 차이점을 아실 거예요. 아, 참고로 저처럼 예민한 피부라면 이제 평소에 쓰는 크림을 팩으로 섞어 쓰는 게 좋지만, 그렇지 않은 피부라면 왜 손 잘 안 가서 그냥 쟁여놓은 크림들 있잖아요. 그런 걸 팩으로 쓰세요. 아, 대신 여러분 이 크림팩은 절대 미리 만들어 놓고 쓰시면 안 돼요. 팩하실 때 그때그때 만들어서 쓰셔야 돼요. 이 크림팩이 얼굴에서 이제 마르기 전에 바로 모델링팩을 얹어주는 건데요. 솔직히 삼 단계는 귀찮으면 패스해도 되지만 번거로워서 그렇지 모델링팩이 하고 안 하고 차이가 크거든요. 기초든 팩이든 효과를 보고 안 보고는 이 흡수가 관건인데, 모델링 팩이 이전에 바른 걸 피부 속으로 흡수시키는 데는 이만한 게 없어요. 대신 모델링은 기능성 역할이 전혀 없어요. 오로지 흡수 역할. 그러다 보니 모델링 팩 성분, 브랜드 이렇게 큰 의미 없고요. 그냥 인터넷에서 가격 괜찮은 거 아무거나 사셔도 거의 비슷해요. 추가로 부지런한 분들이라면 냉장고에 넣어둔 냉타올을 팩 위에 올려 크림팩을 피부 속으로 더 밀폐시켜주면 좋아요. 참고로 세안 때 알려드린 찬물 금지는 맨 얼굴에 끼얹는 찬물이고요. 또 눈에도 안 좋고요. 이런 기초나 팩 위에 찬 온도는 발라놓은 성분들을 피부 속에 가두는 역할을 해요. 조금 다르니까 헷갈리시면 안 돼요. 마무리는 페이스 오일이나 리치한 크림을 얇게 발라서 전에 흡수시킨 보습 성분을 코팅해주세요. 자, 여러분 각질 제거하고 크림팩하고 모델링 팩으로 마무리 하실 수 있죠? 귀찮더라도 관리하는 여자가 아름답다 아시죠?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어요? 그렇다면 좋아요, 구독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요. 아, 더 많은 스킨케어와 이너 뷰티 팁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 인스타 놀러오세요. 제 인스타에서 지식 대방출하고 있답니다. 그럼 여러분, 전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그럼 그때까지 안녕!